그때 저희 아버지는 부정맥을 이제 앓고 계셨고요. 그리고 우리 동생은 뇌에 그 종양이 있었습니다. 그때 너무 절박해서 제가 뭐라도 해야 되겠다 해서 처음엔 21일 수행부터 제 결심을 했습니다. 그 몇 개월이 시간이 지나서 아빠 시술 날짜가 이제 다가와서 이제 온 가족이 병원에서 모였어요. 그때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이 너무 신기했어요. 아빠 심장은 너무 튼튼해서 마라톤도 뛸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동생한테 물어보니까 검사를 받았는데 그 종양이 없어졌다는 판결을 받았대요. 그때 저희 아버지는 부정맥을 이제 앓고 계셨고요. 그리고 우리 동생은 뇌에 그 종양이 있었습니다. 그때 너무 절박해서 제가 뭐라도 해야 되겠다 해서 처음엔 21일 수행부터 제 결심을 했습니다. 그 몇 개월이 시간이 지나서 아빠 시술 날짜가 이제 다가와서 이제 온 가족이 병원에서 모였어요. 그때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이 너무 신기했어요. 아빠 심장은 너무 튼튼해서 마라톤도 뛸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동생한테 물어보니까 검사를 받았는데 그 종양이 없어졌다는 판결을 받았대요.